Que les ketchup partent de ce côté et que les moutardes partent de ce côté. La partie de 5 minutes.
Allez, go.
Ok, donc, comptez avec moi. 5, 4, 3, 2, 1, c'est parti!
세린아, 세린아, 잘 잡아.
세린아, 공 온다, 공 온다. 자, 집어넣어, 집어넣어.
공차.
잘라. 브라보.
세린아, 또 공 조심.
공은 차야 돼, 공은 차야 돼.
세린아.
보라색이 이겼어.
세린아, 발로 차.
세린아, 공 차, 공 차.
봐봐, 정신 차리고 있어야 돼, 정신 차려. 공 온다, 공 온다, 공 온다. 세린아, 발로 차, 발로 차서 집어넣어.
이 반대 어디로, 그렇지, 어디로 차야 돼, 어디로 차야 돼.
발로 차. 공은 발로 차.
Go, go.
공 온다, 세린.
그렇지, 잘한다, 세린아. 세린아, 그렇지, 잘했어. 어디로 뻥 차.
구멍에다 집어넣어.
뻥.
잘했어, 잘했어.
잘했어. 와. 야, 우리 세린이 정말 잘했어, 이번에. 예. 세린아, 또 공 올 것 같아, 공 올 것 같아. 잘 봐.
또 발로 차, 세린.
누가 이겼어요?
세린이 이겼어.
세린아, 공, 공, 공. 세린아, 네 차례 오면 뻥 차.
자, 세린 잘한다. 발로 차. 아빠 세린이야. 공을 봐, 공을 봐.
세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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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봐.
너 공 차야지, 공.
세린아, 네 자리로 와. 어, 그렇지.
발로 차.
자, 그렇지. 뻥, 뻥, 세게. 잘했어.
한 번 더, 한 번 더.
자, 세린아, 뻥 차. 잘했어. 와.
한 번 더, 한 번 더.
세게.
얘 차례.
차례 없어.
막어, 막어. 막어. 못 가게, 못 가게. 공 뒤로 못 가게. 아이고, 잘했어.
잘했어.
야, 공 왔다.
공 또 온다.
세린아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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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 누나, 이겨라. 누나, 이겨라. 누나, 이겨라.
예! 세린아, 공 온다, 공 온다, 공 온다. 정신 차려.